안녕하십니까. 국민의소리TV 조선입니다. 서울시가 세계 사 대 런던 패션위크 교류 협약을 추진합니다. 서울시가 파리, 뉴욕, 밀라노와 함께 세계 사 대 패션위크 중 하나로 꼽히는 런던 패션위크와의 교류 협력을 추진합니다. 그동안 문턱이 높았던 글로벌 런던 패션위크 무대에 서울 패션위크도 참여하여 디자이너들이 진출할 수 있도록 지원 사격을 합니다. 런던 신진 디자이너들의 서울 패션위크 참여도 견인해냄으로써 서울 패션 산업의 국제적 외연을 확장시킨다는 계획입니다. 지금까지 국민의소리TV 조선이었습니다.
Hey, hey, and I don't really give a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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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I don't really give a damn.